이금천 부동산입니다. 조금 전에 물건의 범위와 주위 환경을 드론으로 촬영하였고요. 오늘은 1,900만원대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이 바로 본건이 되겠습니다. 스레트 지붕의 목조주택 약 26평이고요. 이 터토지는 1년에 10만원이니 자기 땅을 가지고 있는 거나 다름없습니다. 이 문중거래 가지고. 또 주변에 마당 주변에 보면은 내부에 화장실이 하나 있으나 외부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, 또 여기 비가림 창고가 있고, 요 뒤쪽에도 비가림 창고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내부에 들어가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외부 요 퇴마루는 이제 그 보온을 위해서 샤시를 해놨기 때문에 출입구는 일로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창고가 되고 바로 앞에 수도도 설치되어 있고요. 예, 퇴마루에는 장판도 깔고 위에 보온 처리도 잘 되고, 예, 도색도 되어 있습니다. 자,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요 큰 방이 되겠습니다. 예, 큰 방 하나. 그리고 여기는 거실 겸 주방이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큰 방 하나, 이쪽에 작은 방 하나. 그리고 이쪽은 내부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뭐 장판이나 도배는 깔끔하게 아주 돼 있네요. 그럼 밖으로 나가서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이금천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